이거 완전 지브리야. 정신없어, 정신없어. 지금 네 시 반이고 첫차 타러 이제 곧 나가야 되는데 세 시간밖에 안 자가지고 지금 정신없어. 아무튼간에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느냐, 챙길 게 그렇게 많이 없긴 한데 내가 원래 야간 무박 등반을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아침에 일출 보려고. 근데 보니까 무리한 야간 등반 막는다고 입장을 막아놔가지고 오전에 등반해서 그날 당일 등반하는 걸로 지금 정해져가지고, 아무튼간에 선스틱이랑 선크림 챙기고 마스크 혹시 모르니까 챙기고, 혹시나 추울까봐 껴입을 긴팔 하나랑 셔츠 하나. 그렇게 추울까? 나 한여름에 추울 거라는 그런 상상이 안 가. 그리고 후지산에서는 쓰레기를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쓰레기 버릴 봉투, 나의 에너지를 지켜줄 에너지젤리 다섯 개랑 초코바랑 프로틴들, 수건, 돈, 현금. 이제 밖에도 밝아오는구나. 아, 뭐 놓고 가는 거 없겠지? 이어폰은 굳이 안 챙길래. 위에서 돌 떨어져요 하면은 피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후지산에서도 포켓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포켓볼도 챙기고 일단. 그리고 등산 용품들 이제 가서 갈아입을 건데, 가서 이제 라커룸이 있는지 없는지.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이게 지금 등산 용품들 미리 신주쿠역에서 빌려놨거든요. 야마도구라는 곳에서 빌려놨거든요. 겁나 flex 했잖아. 나 뭐 놓고 가는 거 있나? 아, 이렇게 불안해? 킹받아. 무서워. 그리고 유니클로에서 산 선글라스. 이걸 딱 껴주면 오케이, 후지산 준비가 완료. 근데 나는 진짜 평소에 운동도 안 하고 한국에서부터 집돌이 한 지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없던 근육도 다 빠졌을 거란 말이야. 그게 너무 걱정이에요, 저는. 체력이 얼마나 거지가 되었을까. 시부야 스크램블 에그 도착. 버스를 타야 되는데 마크시티가 어디야? 어? 아, 저기 있구나. 바로 보이네? 아, 저게 마크시티구나. 무단횡단해도 되는 거야? 음, 난 안 해. 오 층 가야 되니까 눈에 바로 보이는 에스컬레이터 타줬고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와, 나이스. 여기로 가면 오 층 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기가 어딘데? 그래서 여기로 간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앞에 마켓이야. 없기만 해봐라. 오 층으로 가는. 나이스. 띵. 혼자 된 기분을 그건 착각이었어. 걱정인 게, 그리고 어제 저녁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침에 반드시 화장실을 갔어야 되는데 마렵지 않아. 아, 그리고 보통 신주쿠에서 가와구치코로 가거나 고고메로 바로 가는데 시부야에서 가와구치코로 가는 이유, 예약을 늦게 했기 때문에. 공석이 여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 여기서 반드시 자야 되는데 버스에서 잘 수 있을까?
와, 다음에 꼭 나도 오고 말 테야. 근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긴다, 후지산이.
아, 이게 진짜 눈으로 보는 거랑 다르다.
버스 타는
Bus for eight number seven.
아, 짠, 티켓. 으악! 하늘이 예쁘다. 왜 웃어? 아, 저기 후지산이 있는데 후지산이 없어. 구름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 근데 구름밖에 안 보인다. 그리고 벌써 춥네?
그니까.
버스에서 좀 자서 다행이다. 만약에 짱구 극장판을 틀어줬다면 나는 못 잤을 거야. 구름이 너무 많은데? 구름이 다니고 있어. 아, 라커룸도 찾아야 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옷 갈아입어. 어, 근데 난 처음에는 좀 더울 때 시작할 줄 알았더니 벌써 춥네. 내가 빌린 가방. 안돼. 두꺼운 양말. 등산화. 아우. 아저씨가 아니라 아줌마인데? 저거는 방울 달렸어, 여기도?
안 달렸어. 오천 원.
나는 방울 안 달린 거 살래.
아무나 몰라?
응, 다 뺐겠지? 어, 근데 난 나무 아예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무가 있긴 있네?
하산길이 없어.
아, 하산길이 없다고?
어, 어.
올라갈 땐 있어?
어.
아, 이거, 아, 티켓 여기다. 네. 지금 출발하니까 서서히 이제 배가 아파오기 시작. <laughs> 원래 뭐 인생이란 그런 것이지.
난 지금 솔직히 정상 못 찍을 것 같아.
정상?
응.
왜?
정상 찍으면 우리 집에 못 갈 것 같은데?
왔는데 정상 못 찍으면 안 돼. 그럼 먼저 가. 왔는데 정상 안 찍고 가는 건 말이 안 돼.
근데 진짜 와!
와우. 와, 근데 카메라에 하나도 안 담겨. 킹바트라시.
어, 근데 이거 위험하긴 하다.
눈에만 담을 수 있어, 이거는.
아, 맞아.
어, 뭐야. 징초가 이렇게 오르는 거야.
<laughs> 진짜도 아닌 것 같은데?
와, 예쁘다. 와. 아, 근데 약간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못 오겠다. 카메라에 담겨야 되는데 이게 안 담겨? 아, 진짜 어이없다. 이거 완전 지불이야. 키레. 정상까지 육 킬로미터 삼백팔십오 분 남았대. 정상까지 여섯 시간 남았다는데? 어, 뭔가 두통 오는 느낌이야 지금. 내 산소가 벌써 부족해?
카메라는 이제 좀 집어넣어야겠다. 좀 힘들 것 같아 이제. 안녕. 오한목에서 육한목 잠깐 왔는데 사람이 할 일이 아니야 이건. 미친 것 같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진짜 왜 이렇게 힘들어? 미친 거 아니야? 와 근데 나 진짜 왜 이렇게 힘들 줄 몰랐네. 어차피 내 인생에 불가능은 없어 사실. 끝까지 가면 다 이겨 사실. 아 이런데도 나비가 사는구나. 고생이 많다. 아 햇빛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
아까
날씨 요정은 아니지? 나 지금 잠깐 들어줘.
누나를 막 부리는 덕버섯.
맛있겠지? 안 먹어 진짜 안 준다.
어, 어, 괜찮아.
마지막 식량 먹는 거지. 현실은 칠한목도 안 갔는데.
<laughs> 그러니까.
한 입도 안 먹어?
아니, 진짜 괜찮아.
나도 주기 싫었는데 그냥 예의상 물어본 거 알지?
아, 진짜.
와 이렇게 맛있는 거 안 먹어?
뭐 이렇게 됐어. 구름이랑 같이 있는 기분이야.
같이 있는 기분이 아니라 같이 있어 지금.
<laughs> 알겠어. 너 티냐고.
아 가기 싫어 지금. 진짜 나 너무 힘들어. 일단 흙이 아니라 자갈이어가지고 발이 푹푹 빠지고 미끄러져 너무. 그리고 원래 올라가면서 카메라 좀 영상도 찍으려고 그랬는데 못 찍겠어. 이제 칠한목인데 말도 안 돼. 구독자 누나한테 미안해 죽겠어. 호자 누나는 잘 올라가는데 나는 못 올라가겠어가지고 십 분 올라가면 십 분 쉬어야 되고 너무 힘들어. 안 웃겨. 나 지금 어때? 엄청 힘들어 보여?
아니?
여기다 찍을 거임. 아리가토. 와, 개 예뻐. 귀여워. 마음에 들어. 이거 잘했다 하길. 아 근데 영상 진짜 못 찍겠다 올라가면서는. 말이 안 돼. 프로틴바. 프로틴바 엄청 목마르다. 어... 이게 암벽등반 아니야? 경사가 미쳐 불었다. 밑에는 구름밖에 안 보여. 지금 칠한목에서 팔한목 가는 길인데요. 완전 경사가 핵쩔어요. 나 유튜브 올리면 반드시 체력 좀 길러서 오라고 말할 것 같아. 워홀도 일본어 안 되면 오지 마세요라고 할 거고, 막 그 산소 부족한 느낌은 안 된다.
응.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두 시야? 두 시가 넘었네?
파란목 도착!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어떻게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일 수 있어? 그냥 완전한 구름 속이라는 거잖아 지금. 위에가 목적지가 안 보이니까 더 짜증난달까? 그나마 파란색이 저기 보인다. 네, 또 저기 여기서 뭐, 뭐라도 먹을 거야?
안 배고프긴 한데.
식욕이 지금 나 현저히 감퇴했어. <laughs> 파란목, 주황목은 언제 찍을 수 있을까?
너무나 힘든 것. 아직 구암목도 안 갔다는 거. 근데 너무 지친다는 거. 카메라로는 되게 가까워 보여서 킹받아.
그래, 맞아.
저게 얼마나 먼데 지금. 이게 완전 지그재그가 헉 쩔어서 쩔어 쩔어. 진짜 힘들지만 고난과 시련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아. 힘든 거지 재미는 있어. 근데 여기 진짜 이 카메라로 전혀 안 담기는데?
그치, 전혀 안 남긴다니까?
이거 광활한데 지금.
그러니까 광활한, 그러니까 내가 괜히 인터스텔라가 아니라니까?
하, 힘들어. 저는 쉬었다가 뛰어갔다가 쉬었다가 뛰어갔다가 비효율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술명을 외워야지 부스터 모드를 쓸 수 있죠. 자, 부스터 모드 발동이 뭐지? 카츠돈가? 아, 내가 리스펙한다 진짜. 전날 술 마시고 어떻게. 아, 이거 위에는 구암목이면 좋겠다 진짜로. 구암목까지만 있고 십항목은 존재하지 않대. 정상은 근데 구 점 오라고 여겨지긴 한데 거리로 따졌을 때. 음!
왜?
맛있어.
어, 뭐.
지금 비가 오는 상황입니다. 정상 올라가봤자 구름밖에 안 보이겠지. 지금 정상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간바떼 키노코상. 지금 비가 겁나 오기 때문에 아무도 오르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빼고는. 지금 다 산장 예약해서 산장에 쉬고 있어. 산장은 예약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뭐야? 구멍 뚫려 있네?
찍어봐, 찍어봐. 사진도, 사진도.
어차피 어두워질 때 내려가는 거면은 조금 세보고 안 되면은 그때 완전 조심히 완전 천천히 그렇게 내려가자 그러면. 야! 나 부스터 모드 발동하면은 오백 미터 그냥 뛰어가. 해보라고? 에이, 같이 올라가야지. 베이비 베이비 지금처럼만 아름다워줄래 넌 날 예쁜 꽃을 든 남자. 아, 지금 승리 파트 부르고 있었어. 이거 편집. 정상까지 육백 미터, 구암목까지 이백 미터.
근데 우리 아, 일출 볼 수 있으면 좋겠네. 구름 있으면 일출도 못 봐.
일단 구암목으로 아 go go 아 go go. 아이 좋아 아아아 아이 좋아. 이런 척박한 환경에서도 꽃은 핀답니다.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깜짝이야.
여기는 삼천육백 미터. 아, 앉을 데가 없다. 구암목에서 좀 쉬고 싶었는데, 정상에 올라가기 전에 구암목에서 좀 쉬고 싶었는데 이게 웬걸? 구암목이 요 상태네. 그리고 지금 해가 지금 져가지고 이 음산한 분위기 어떨 거야. 안개 덩어리야 그냥. 모든, 모든 곳이. 사람도 없어 심지어. 여러분들은 산장을 꼭 예약하세요. 나는 이제 진짜 온 힘을 다 써버렸어요. 이 달도 보여요.
정상까지 이백 미터 남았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엄청 추워졌어요. 이백 미터면 저게 정상이 맞겠지? 근데 왜 아무도 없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보이는 건 없고 온통 구름 세상이고 내 인생에서 자기 학대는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는 장난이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에베레스트도 가야지. 현재 시각 여섯 시 오십일 분. 바로 코앞에 있는 것도 안 보인다. 어? 안개밭이 안개밭. 사실 코앞은 보여. 그리고 확실히 산소가 부족한 게 느껴져. 뭔가 눈 깜빡일 때마다 비 내렸을 때처럼 다시 시야 돌아오는 게 약간 지연됐어. 영 점 일 초. 저 하늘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름이 되어.
아, 심지어 나 한라산도 나이 높은 거라 했거든?
어. 어. 정상에는 온 것 같거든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리고 아무도 없어요. 원래 정상에 도착하면 야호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 그리고 여기 무슨 세트장 같아. 전설의 고향 세트장 같아. 코앞에도 안 보여 진짜 지금은. 공포의 집이야? 의자가 많아요. 이제 여기서 일출까지 열 시간 남았어. 어떻게 또 고난을 이겨낼 것인지. 이거는 고난과 시련이 맞지. 아이 춥다. 오백 엔짜리 녹차. 말도 안 되는 가격. 보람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솔직히 나 지금
일출이라도 보여 그런 게 있는데.
나 지금 아무 감정이 없어.
너무
정상에 오면은 야! 왔다! 해야 되는데 다 같이 막 즐기는 막 축제 분위기 그런 것도 아니고. 후지산 정상에 포켓몬이 짱 많아요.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심지어 계속 생기고 있어 포켓몬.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제 멀리 저 멀리 있는 야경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대들의 눈엔 잘 안 보이겠다. 예쁜데 카메라 안 담긴다. 그리고요 대박 추워요. 그리고요 여기 같이 있던 사람들 사라져버렸어요. 어디로 사라졌는지 의문이에요. 진짜 찐정상에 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요 너무 기괴해서 그런데요. 아니 야간 등반 막아놨어도 어떻게 이렇게 한 명도 없어? 아무도 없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너무 기괴해. 마치 공포영화의 한 장면으로 들어온 것 같아. 여기는 그냥 입장 금지로 막아놨네? 뭐야? 입장 금지가 왜 쳐져 있는 거야? 근데 난 이런 기괴한 경험 좋은 것 같아. 나중에 썰 풀 수 있잖아. 막 꼬꼬무처럼. 그거 알아? 내가 후지산에 갔을 때 얘긴데 저희 둘밖에 없고 너무 기괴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어디 갔나 해가지고 찐 정상에 가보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무 빛도 안 보이고 있던 사람들이 하산했구나 해가지고 하산이라도 하려고 했는데 못해 못해. 근데 베트남 분들이 올라오셔가지고 아 다행이다. 나 진짜 우리 둘만 있었으면 미안하지만 의지가 잘 안 돼가지고
아, 나 <laughs> 내가 너무 불안해하니까.
어 내가 나까지 막 어 근데 진짜 무서웠어.
어, 그치.
나는 사실 안 무서웠어. 상남자라서 무서운 척 했던 거야.
하늘에 밤하늘에 별이 겁나 많이 떴거든요. 근데 이 카메라로 보여줄 수가 없네. 별이 이렇게 많다고? 쩐다, 쩐다오밍. 지금 두 시 반이 넘었거든요? 사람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이 불빛들 다 보이나요? 다 일출을 보러 올라오는 사람들이거든요.
오, 대박이다.
와, 진짜 힘들겠다 근데.
사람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어, 너무 많아. 일출 저기 사람 완전 몰리겠는데?
어. 약간 우리 대단하다.
미쳐버린 거지 사실. 일곱 시간 반째 여기 있는 거야.
심지어 올라온 시간 비슷해.
어른 되고 이렇게 미련한 짓 처음 해보는 것 같아. 일단은 감기는 확정이고 내가 봤을 때.
그 나는
나 이렇게 추운데 과연 집에 가서 덥다고 에어컨 킬까? <laughs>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오! 발 잘못 디디면 그냥 죽는 거야. 지금 밤하늘에 별 하나도 안 담기고 완전 우주에 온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게 너무 아쉽다, 영상이 안 담기는 게. 와, 이 별이 너무 많아. 와, 이거 진짜 미쳤다. 근데 나 지금 좀 걸으니까 아까보다 훨씬 괜찮다. 저 오르막길 어떻게 가? 이제 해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최정상 올라오는 거 진짜 위험하다. 이제 일출을 봐야 되는데 나 집 가서 욕조에서 몸 담가서 뜨거운 물에 몸 풀고 국물라면으로 이제 몸 뜨뜻하게 데피고 그리고 잘 거거든. 멀리서부터 오고 있는 거 봐 지금 여기까지.
그니까.
와, 대단하다 진짜.
이제 진짜 정상 온 느낌 난다. 사람들 막 이제 기다리고 이런 거.
어. 야, 점점 밝아진다. 최정상 비석. 의조가. 어? 밑에 있는 다 줄이 다 여기서 찍으려고 지금 기다리는 줄이거든요. 그리고 타이밍 좋게 쓰면은 아마 일출에 맞게 찍을 것 같긴 한데 사람 진짜 많다. 계속 오고 있어 지금 조금 조금씩.
거랑 마스크 찍은 거 두 개 찍으려고.
아, 태극기 고마워요. 영상으로는 안 담길 것 같아 일출이. 아, 근데 우리 자리도 잘 잡았다.
진짜 이거 어,
나 세 시 반에 일어났거든? 나가 이십오 시간째 지금 깨어있는 거야? 벌럭.
별로.
나 이제야 그 눈치챘어. 이게 분화구라는 걸.
나도 나도 나도.
그러니까 화산 터지면 여기서 터진다는 거 아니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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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심지어 활화산이잖아. 지금 터져도 모르는 거거든. 와.
아, 너무 나온다. 와, 진짜 제대로 나왔다.
와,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짠다 쩔어. 아, 쩔긴 쩐다.
인정?
분화구. 어, 나 분화구 처음 봐 태어나서.
와,
와, 진짜 크다.
우리 지금 태극기 들고 있어서 잘해야 되거든, 행동거지. 우리 이제 그 스탬프 일단 찍으러 가야 되거든. 여기 진짜 힘들었는데. 일단 여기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카메라 off. 아, 원래 텐션 이씨 즐겁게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너무 힘들어. 걱정이야. 내려가는데 얼마 몇 시간이 걸릴지 또. 이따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근데 우리가 이 위험한 길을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왔다는 게 대견하다. 여보세요?
응?
떨어지면 즉사. 와, 저기 최정상. 드디어 보여. 우리가 왔던데.
아, 맞아. 진짜 따뜻해졌네.
우리 진짜 추웠는데. 우리의 밤을 비춰준 자판기에게 고마워 자판기야. 고마워. 고마워 자판기야. 우리 은근 엄청 많이 찍었어. 콜렉터 기질 있어가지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 저희는 이제 쭉 내려갈 거거든요. 안전하게 쭉 내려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완전 솜사탕 시티다. 솜사탕 시티. 그리고 자외선이 너무 강해요. 내려가는 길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되고요. 먼지가 겁나 날리고요. 해가 떠 있어가지고 선글라스는 못 벗겠는데 마스크 때문에 입김이 겁나게 서리고요. 그리고요, 태극기는 꼭 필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태극기를 가방 등에다가 메고 내려가면 한국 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안녕하세요 라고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이죠. 타국에서 만난 한국인 싫으시다고요? 하지만 후지산은 다를걸요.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좋은지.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은 절대 못하, 내가 봤을 때. 내려가는 것도 정말 힘들다. 아, 집에 왔는데요. 우여곡절 우여우여 곡절곡절 우여곡절곡절 끝에 집에 왔고요. 후지산 갔다 온 보람이 너무 있고, 후지산 근처에서 자서 아침 일찍 출발할 거 아니면은 당일 등반하는 거는 절대 안 될 것 같고, 물론 되는 사람도 있겠지. 저 너무 힘들던데? 산장 예약을 무조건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말씀이다. 어디 가서 등산 얘기 나오면 어? 아, 나 등산 뭐, 뭐 했던 적이 있지 하면서 이제 뭐 어디 산 올라갔는데? 있어, 그 일본의 그 큰 산. 이런 식으로 스몰 토크 쌉 가능. 인싸의 기본 자질 소양이죠. 욕조에 물 받아놓고 피자 시켜야겠다. 와우 플러스 와우. 이거 다 합해서 얼마인 줄 알아? 배달비까지 사천구백오십 엔. 진짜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음, 감자튀김 안 먹으려고 했는데 열량 채워야 되니까.
아, 짠데 맛있어. 와, 이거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에너지 젤리 다섯 개 사간 거 중에 다섯 개 다 먹고, 스니커즈 세 개 사갔는데 두 개 먹고 하나 남겼고, 프로틴바 두 개 가져갔는데 하나 먹고 하나 남겼고, 그리고 휴족 시간을 미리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 체력에 대해서 잘 알았고, 뛰는 건 모르겠고 걷기라도 해야겠어. 러닝화? 워킹화? 뭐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아, 잠깐 너무 행복하다. 지금 피자 먹으니까. 와, 라면이라도 안 사 먹어가지고. 그리고 가와구치역에서 산 물 오백 밀리리터랑 포카리스웨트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가져갔거든요. 근데 물은 좀 남겼고 포카리스웨트는 다 마셨고, 빵은 두 종류 사갔는데 한 종류만 먹고 한 종류는 또 남겼어요. 밤새고 밥도 안 먹고 굶어가면서 그렇게 후지산을 등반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 진짜 덕버섯이랑 포자 고생했다. 보람찼다. 안녕. 나는 맛있게 먹을게. 음, 안녕.